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명의를 만나다 진행을 맡은 외과 전문의 김동헌입니다. 오늘도 치열한 의료 현장에서 끊임없이 소중한 생명을 살리고 있는 국내 최고의 명의를 직접 만나보는 시간, 명의를 만나다. 오늘의 명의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PET 검사도 했고요.
예.
다 했기 때문에 파킨슨은 아니에요. 100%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명의를 만나다 오늘의 주인공 이명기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이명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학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죠. 이명기 교수님 같은 훌륭한 의료진 덕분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뇌는 미지의 영역이고 또 원인 불명의 증상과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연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명기 교수님 또한 그중 한 분이신데요. 신경외과 주로 뇌질환을 가진 환자분들을 진료하시죠.
네.
신경외과는 주로 어떤 질환을 다루는 분야입니까?
예, 뇌와 척추, 그리고 신경계 관련된 질환을 담당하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우리 교수님은 신경외과 중에서도 아주 드문 정위기능 분야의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위기능 신경외과 분야는 사실 우리가 잘 생소한 부분이 많은데요. 이게 어떤 분야입니까?
예, 정위기능 신경외과의 분야에서 다루는 분야는 이상운동, 우리 그 떨림증 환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파킨슨 환자, 그리고 근긴장 이상증, 디스토니아, 그리고 뭐 우리 경련발작, 요즘은 뇌전증 환자, 그리고 통증 환자, 예, 특히 3차 신경통이라든지 난치성 통증 환자, 그리고 드물게는 그 뇌종양 환자에서 방사선 수술 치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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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뭐 기능적 신경외과라고 또 하고 하는데요.
예,
기능적 신경외과라는 것은 우리 몸의 신경에 이상이 생긴 부위를 신경을 자극하거나 파괴를 하여서 정상적인 바란스를 맞춰주는 그런 치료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최근에 여기에 그 뇌정위 방법이 도입이 되어서 머리를 고정을 하여서 CT나 MRI 또 컴퓨터를 이용하여서
예, 예,
이를 좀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좀 더 정밀하게 하는 최첨단의 신경외과 분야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아, 예, 그렇군요. 상당히 좀 치료도 까다롭고 어려운 분야입니다. 그죠? 그래, 교수님은 뇌신경 이상으로 인한 질환 시술 및 수술 집도 등으로 해서 2010년이죠.
예.
세계 3대 인명사전인 그 마르키즈 후즈후에 등재되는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교수님 특히 사경의 명의로 손꼽히는데 일반인에게 좀 생소한 이름입니다. 사경. 어떤 질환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경이라는 것은 그 목의 이상 자세를 취하는 그런 질병을 말합니다. 그 환자가 가만히 있어도 목이 이렇게 기울거나 또 비틀어지고 때로는 뭐 뒤로 젖히지고 뭐 이런 증상을 보이는 경우를 말합니다. 원인으로는 목에 있는 그 근육, 그 안에 있는 뼈, 뭐 신경에 이상이 있어서 발생하기도 하고요.
네네. 네.
또한 눈에 이상이 있어서 사시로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
특히 발병 연령에 따라서 그 소아에서 발생하였거나 또 성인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소아에서 발생한 경우에는 목 근육 자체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특히 이런 경우에는 아기가 어머니 뱃속에서 이상 자세를 취하거나 또 분만 시에 목에 손상을 받아서 발생을 합니다.
예. 네. 네. 아, 예. 손상. 예.
반면에 성인에서 발생한 연축성 사경인 경우에는 뇌의 신경회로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이 신경이 활성화되어서 목 근육에 활성화를 주어서 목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상을 보이게 됩니다.
음. 예. 그 사경이 여기 인형에도 나와 있지만 목이 요래 빼딱해지는 이런 질환 같은데 이 사경의 진단은 뭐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 하는 게 사경의 진단이?
뭐 일반적인 뭐 환자 보는 방법과 뭐 유사합니다.
예,
예.
예,
그 사경의 그 진단은 먼저 환자의 병력 청취가 중요합니다. 어린 시기에 발생했는지 어린일 때 발생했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 다음으로 신체학적 검사로 직접 그 근육을 만져보고 뭐 멍울이 있는지 딱딱한지 그런 게 없는지 그렇게 살펴보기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진단학적 검사로서 그 엑스레이, CT, MRI 등을 촬영하게 됩니다.
예, 예.
특히 소아인 경우에는 뭐 그런 CT나 MRI가 하기가 좀 곤란하지 않습니까?
애들 자꾸 움직이고 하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초음파를 이용해서 이런 초음파 검사가 아주 진단에 유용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성인에서 발생한 경우에는 신경의 활성화로 근육이 수축되기 때문에 그거를 어떤 근육에 중점적으로 이상이 있는지 근전도 검사를 하여서, 그거를, 우리 재활의학과 박사님들이 아주 그걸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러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암 환자에게 이용되는 PET 검사, 그 검사를 통해서 근육의 활성도로서 또 병이 어느 정도 심각한지를 파악하게 됩니다.
예. 예. PET-CT 하면 뭐 저도 암을 전공하고 있습니다만은 주로 암 환자에게만 쓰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사경 진단에도 아주 PET-CT가 유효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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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도움을 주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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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참 대단히 흥미로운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진단을 하는데 결국 이거 치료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죠?
예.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그 사경의 치료는 먼저 소아에서 발생한 그 선천성 사경의 경우에는 그 특히 1살 이전에 스트레칭 운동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목에 먹물이 든 것을 빨리 풀어주면은, 예, 뭐 아주 좋은 90% 이상 좋은 효과를 얻습니다.
예.
그런데 이걸 발견을 못하고 방치를 하면 이것이 딱딱하게 굳어서 이게 또 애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한쪽으로 이렇게 누워있으면 머리도 이렇게 눌리져서 빼딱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라는 과정에서 안면 비대칭이 또 발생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가능한 한 1살 이전까지는 적극적인 스트레칭 운동, 만일에 이때 안 났으면 그 2살에서 4살까지는 이 관련된 목 근육의 그 딱딱한 근육을 풀어주는 수술을 해줘야 됩니다.
아,
그리고 성인에서 발생한 연축성 사경인 경우에는 치료는 먼저 그 근육의 그 활성화를 보이는 그 근육에 보톡스 주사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걸 근육에 주서, 예, 주름살도 하지만은 그 근육의 활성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보통 우리 보톡스는 주름살도 없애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거기 치료에 도움을 주고요. 그러면서 또 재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예, 재활 치료를 병행하게 되는데, 이런 치료에도 불구하고 계속 증상이 악화되고 이럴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예, 예,
특히 수술적 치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 해당 근육을 찾아서 선택적으로 절제해주는 수술과 그리고 뇌심부 자극술이 있습니다.
네, 네,
선택적 신경절제술은
네,
목이 이렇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고정되어 있다든지 빼딱한 경우에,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경우에 그 해당 근육만 찾아서 절제하면은 평균 한 80% 정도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게 바로 돌아온다 이 말씀이죠.
예. 그리고 목이 이렇게 가만히 한 군데 있지 않고 이리저리 뭐 방향이 없이 움직인다든지, 예, 뒤로 이렇게 제치진다든지
네. 아, 예. 예.
이런 경우에는 뇌에 그 이상한 그 활성화가 보이는 그 부위에다가 뇌 전극을 심어서 자극하는 뇌심부 자극술이 이용됩니다.
아, 네.
예,
예. 아, 예. 대단히 흥미롭고 어려운 시술을 하고 계시는데, 저도 이제 들어보니까 이게 조기에, 모든 병이 다 그렇습니다만은 조기에 진단하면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죠? 특히 어머니나 아기들 키우는 사람들은 혹시 이제 이 목이 어떻게 바른지 안 바른지 우리가 잘 보면서 이제 키워야 되겠다. 특히 한 살 이내, 2살에서 4살 사이 성인이 됐을 때 치료법이 막 달라지니까 조기에 빨리 발견해서 하는 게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죠?
맞습니다.
예. 예, 이렇게 사경 수술이 힘들고 어려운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작년 말인가
예,
외국인 환자를 직접 수술해 하셨다는 이런 사례에 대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였고 어떻게 수술하셨습니까?
예, 예. 21세 그 이스라엘 청년으로서 환자는 그 8살 때 그 이스라엘에서 사경 수술을 받았습니다.
예.
예, 받았는데 그 잔재된 증상으로 환자분이 제가 치료를 했을 때 목이 한쪽으로, 예, 뺐다가 있고 어깨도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불편했겠습니다.
예, 그래서 애가 뭐 육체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상당히 고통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환자의 엄마와 가족들이 애를 뭐 영국이나 프랑스나 이런 유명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으나, 예, 재수술하기에는 좀 위험한 것 같아.
예.
그대로 사는 게 어떠냐.
그게 이제 목 수술이 재수술 같으면 목에는 특히 신경도 복잡하고 혈관 신경 등이 복잡하기 때문에 재수술은 상당한 부담을 느끼는 건 사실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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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저희들은 뭐 그냥 재수술 많이 해봤습니다. <laughs> 경험적으로.
예, <laughs> 대단하십니다.
예, 그런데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흉터를 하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예.
여기에 한 2cm, 요 밑에 한 4cm 정도의 그 기존의 그 수술한 부위를 들어가서 그 유착된 근육 그리고 딱딱한 근육을 모두 다 신경에 손상 없이 다 박리를 하고 연장을 하여서 목을 넓혀 주었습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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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술하고 나서 뭐 그 다음날 환자는 거의 90% 이상, 그리고 바로 거의 정상적인 상태로 되어서 그 보호자가 들어가니까 아침에 회진을 가니까 뭐 this is a miracle, 기적이다, 뭐 wonderful, fantastic 하면서 아주 좋아했습니다.
아, 그 다음날 바로 효과가 있는 예. 아, 예. 이스라엘에도 훌륭한 병원도 있고 또 이스라엘 출신 유명한 의사들이 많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특히 우리 이명기 교수님에게 와서 이렇게 미라클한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참 대단히 자랑스럽고 좋습니다.
예, 예,
우리 의료 수준이 높기 때문에 우리 의료 관광 내지는 의료산업 활성화에도 사실 우리가 우리 국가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의료계도 물론 그쪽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사실 이런 분야가 이렇게 이명기 교수님처럼 이렇게 노력을 해서 이렇게 어려운 수술을 해내고 하면은 뭐 국위선양뿐만 아니라 앞으로 상당히 우리 그 대한민국 의료산업에도 좋은 효과가 올 걸로 생각합니다.
예.
그 교수님께서 의사 생활을 뭐 오래 하셨습니다만은 이렇게 긴 의사 생활 중에서 뭐 아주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겠죠. 예.
네. 병의 치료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으나 뭐 한계를 느끼고 환자분한테 도움이 되지 못했을 때 많이 아프고 힘들었습니다.
아니, 저도 외과 의사이기 때문에 그런 기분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외과 의사는 환자 생명 내지는 우리 인체 불구 이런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 옆에 있을 때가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이다.
예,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혹시 뭐 기억에 남고 또 보람된 일도 있었겠죠. 예.
먼저 학문적으로 보면은 그 최근의 책 편찬의 저자로서 참여한 일입니다.
예.
먼저 그 국내 신경외과 책 교과서에 근긴장 이상증, 그 dystonia 수술적 치료, 그리고 통증의 중재적 및 수술적 치료의 집필자로 참여하였으며,
예, 예, 예. 아, 예, 훌륭하십니다. 예.
영문판인 3차 신경통의 수술 가이드, 여기에 제가 경피적 풍선압박술, 그리고 글리세롤 주사 치료법,
예. 예. 예.
왜 저자로서 참가했으며 스프링거라는 유명한 외국 출판사로 올해 발행할 예정입니다.
아, 예. 그 스프링거에서 발행하는 책들은 보통 국제적으로 굉장히 인정받는 서적들을 주로 발행하는 회사 아닙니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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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또 개인적으로 환자 중에서 기억에 남는 환자는 그 전신긴장 이상증으로 7살 하나에게 뇌심부 자극술을 그 당시에 뭐 세계적으로 첫 번째로 그 논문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그 환자가 대학교 3학년으로 그 어릴 때는 자기 스스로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밥도 못 먹고 글씨도 못 쓰는데 지금은 의젓하게 혼자서 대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의 뭐 의사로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아유, 대단히 아주 그 귀한 일을 하셨습니다. 그죠? 뭐, 최근에 그럼 특별히 또 연구하고 계신 분야가 있으십니까?
예, 최근에 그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그 암 환자에게 아까 전에 뭐 PET 검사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연축성 사경 환자에게 근육의 그 수축, 그걸 갖다 활성도를 이 PET 검사로서 어느 정도 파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검사와 그리고 근전도 검사, 환자의 그 증상과의 그 상관관계를 갖다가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예. 아주 훌륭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꿈이라든지 목표에 대해서 한 말씀 해 주시죠.
저 꿈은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예, 로또에 당첨되는 것이 꿈입니다.
<laughs> 돈이 많이 <laughs> 필요하신 모양이죠.
<laughs> 예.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붙인다면 이제는 나는 뭐 제가 바라는 것을, 예, 이제는 바라지 않고, 예, 뭐 가까이 있는 가족, 친구, 동료를 좀 더 사랑하고 그들이 바라는 것을 도와주고, 예, 살아갔으면 합니다.
아.
예, 오랫동안 그 사경 등으로 치료를 받는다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잘 극복해 주시고 이렇게 좋은 결과를 보여주신 데 대해서 주치의로서 담당 의사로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그동안 못다한 일들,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사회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또 즐거운 생활을 영위하면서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